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이 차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달라고 해서 아, 좀 준비했어요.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일 수 있습니다. 예, 보시는 분들 알아서 잘 걸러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아, 먼저 이 차는요, Made in China, 중국 지리자동차에서 나온 오카방고라는 SUV 차입니다. 아, 엔진은 삼 기통 가솔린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입니다. 저는 삼 기통 엔진이 있는지 몰랐어요. 최고 시속은 백구십 킬로미터랍니다. 뭐 제가 백구십 킬로미터를 캄보디아에서 달릴 일은 없으니까 별로 의미 없는 숫자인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연비가 중요하잖아요. 일 점 오 리터 엔진이니까 엔진이 좀 작은 편이죠, 그죠? 산타페나 이런 것들은 엔진이 좀 크죠. 이천 씨씨, 이천오백 씨씨 요 정도 되니까. 그래서 공식 연비는요, 시내 주행은 십이 점 삼 킬로미터, 그리고 고속도로는 십칠 점 오 킬로미터. 지난번에 제가 직접 이건 경험한, 예, 수치예요. 그리고 복합 연비는 십오 점 이 킬로미터. 아, 괜찮은 연비 같습니다. 괜찮은 연비 같아요. 그리고 최고 출력이죠. 최고 출력을 제가 쓸 일은 없겠습니다만 어쨌건 오천오백 알피엠에 백구십 마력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삼백, 삼백이 나온대요. 네, 이거 역시 저한테 별로 와닿지 않는 숫자예요. 삼백이란 게 센 건지 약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속기죠. 네, 변속기. 변속기가 이게 칠 단 습식 dual clutch 변속기래요. <laughs> 그게 뭐야? 칠 단은 알겠어요. 근데 dual clutch는 뭘까요? 습식이라는 것은 물이 들어갔다는 소린가요? 변속기에 물이 들어가나요? 어, 너무 모른다. 창피하게. 예. 사륜이 아니고요. 전동 앞바퀴만 굴러가는 차입니다. 네. 캄보디아에서는 사륜구동을 선호를 하기를 해요. 비포장도로가 아직 많기 때문에 이 차는 아쉽게도 사륜구동은 아닙니다. 전륜구동이에요. 자, 그리고 주행 모드는요, 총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이건 막 기본적으로 다 있는 것 같아요. 몰랐는데. 그래서 에코 모드가 있고요, comfort 보통 모드가, 일반 모드가 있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저는 주로 이제 그 에코 모드에 놓고, 예, 주행을 하는데, 어, 확실히 다르던데요. 스포츠 모드에 놓으니까 차가 나가는 게요, 팡팡 나가줘요. 밀고 나가줘요. 예. 적어 갖고 왔어요. 몰라갖고요. 그 다음에 이 차가 하이브리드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어떤 방식이냐면 사십팔 볼트 이엠에스. 이엠에스가 Electric Motor System이래요. Electric Motor Synergy System. 네, 그러니까 full hybrid 방식이 아닌 mild hybrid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
요거는 저도 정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잠깐 보고 가시죠.
Geely's forty-eight volt E M S integrated on the front end accessory drive, a forty-eight volt lithium-ion battery, the engine will shut off, and the B S G started as soon as it's needed. Full boost.
주행 중에요, 엔진이 stop을 해버려요. 그래서 엔진이 꺼진 거예요. 어? 뭐 고장났나? 갑자기 <laughs> 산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랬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러면서, 그러니까 주행, 주행 중에도요, 내가 악셀을 발을 떼면, 악셀에서 발을 떼면 엔진이 stop을 해버리고 탄력으로 가버려요. 탄력으로 가는데 엔진이 정지했다고 해서 뭐 차가 완전히 정지가 된 건 아니에요. 뭐 전기, 전자 시스템 이런 거, 에어컨 같은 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어, 탄력으로 가다가 어느 정도 전기가 좀 떨어졌다 싶으면 다시 재가동이 돼요, 엔진이요. 물론 돈을 더 주면 full hybrid를 사면 좋겠죠. 근데 어쨌건 돈이 비쌀 거 아닙니까, full hybrid는. 그래서 요, 요 mild hybrid 방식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어, 요즘에 이제 한국 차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해외에서 유명한 브랜드들이죠. 뭐 볼보, 또 아우디, 뭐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차들이 이 mild hybrid 방식을 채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없는 것보단 낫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 차의 이제 크기입니다. 어, 이 차가 제법 큰 편이에요. 뭐 그렇다고 뭐 너무 이렇게 몸집이 커가지고 운전하는데 불편함이 있거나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먼저 전장입니다. 차 길이죠. 길이 사천팔백삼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사 점 팔 미터죠. 전폭, 이 차폭이죠. 차폭이 천구백이에요. 일 점 구 미터. 자, 그리고 전고입니다. 어, 차 높이, 차 높이가 천칠백팔십이에요. 일 미터 칠십팔. 제 키 정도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트렁크 용량을 좀 봐야 되잖아요. <laughs> 어, 특히 중년 남성들은 이 트렁크 욕심이 꽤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삼 열이에요. 삼 열, 의자가 삼 열인데 삼 열 맨 마지막 열을 덮었을 때 삼 열을 다 펴버리면 그 뒤에 공간은 상당히 적어요. 얼마 안 됩니다. 삼 열을 접으면 어, 천이백 리터래요. 천이백 리터. 뭐 별로 감이 안 오시죠? <laughs> 골프백이요. 음, 바닥에 세 개 정도는 깔리는 것 같아요. 바닥에 세 개 정도 깔리고 뭐 그 위로 뭐 어쩌면 한 여섯 개까지 들어가지 않겠나. 그리고 또 만약에 이 열까지도 접어버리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이천오십 리터. 이천오십 리터예요. 차박을 해도 될 정도로 이 열까지 다 접어버리면 성인 두 명 그래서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이제 기타 뭐 편의시설, 안전시설 이런 것들이죠. 자, 일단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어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그 옆에 십 점 이오 인치, 어, 에이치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옆에 있어요. 이 자체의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자체 내비게이션은 없어가지고 대신에 이제 전화기 안드로이드 폰만 현재는 되고 있어요. 안드로이드 폰, 안드로이드 폰을 이 잭을 연결해 가지고 연결을 하면 여기에다가 어 뭐라고 하죠? 미러링이라고 하나요? 네. 휴대폰의 화면을 그대로 여기다가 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뭐 동영상 시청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한 그렇게 연결이 될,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썬루프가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솔직히 캄보디아에서는 <laughs> 더워서 햇빛 때문에 이 썬루프를 열고 다닐 일이 별로 없어요. 예전에 한국에서 제가 차를 탈 때 선루프가 있는 차가 좋았어요. 왜냐하면 차 안에서 제가 담배를 많이 폈기 때문에 선루프를 살짝 열어놓으면 담배 연기가 잘 빠졌거든요. <laughs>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그 크루즈 컨트롤은요, 바로 제 전차였죠. 이십오 년 된, 어, 혼다의 씨알브이에도 크루즈 컨트롤은 장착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크루즈 컨트롤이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에요. 그냥 기본적인, 어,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뭐 앞차의 거리에 따라서 뭐 속도를 줄여든다든가 뭐 이런 기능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처음입니다. 카메라가 <laughs> 후방 카메라가 있던 차는 타본 적이 있습니다만 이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예, around view가 있는 그 자동차는 제가 지금 처음이에요. 그래서 주차할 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저속에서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어, 자동으로는 안 돼요. <laughs> 자동으로는 안 되고 카메라를 켜면은 좌측 우측으로 방향등을 켜게 되면 그쪽이 이렇게 쫙 보여요. 그래서 혹시나 사각지대에 혹시 아이들이라든가 뭐 이렇게 위험물이 있진 않는가, 예, 그걸 모니터를 통해서 확인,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타이어는요, 이백이십오, 오십오 알에 십팔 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차는 좀 별로 이렇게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타이어는 조금 고급 타이어를 썼어요. 컨티넨탈이라고, 어, 독일제죠. 컨티넨탈 그 타이어를 장착을 해놨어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어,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이 전조등이 이 방향을 자동으로, 예, 해요. 그래서, 어, 오른쪽으로 핸들을 틀면 코너길에서는 자동으로 엘이디 등이 쫙 이렇게, 그리고 상하로도 쫙 이렇게 움직입니다. 예, 그리고 레인 센서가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저도 처음입니다. 레인 센서, 말 그대로 빗물을 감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토에다가 놓으면은요, 비가 오면 자동으로 와이퍼가 움직입니다.
네, 그거 정도는 사람이 해도 되는데 굳이 auto 아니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죠? 네, 그리고 그 rain 센서가요, 혹시나 그때 비가 올 때 창문이 열려 있으면 자동으로 문을 다 닫아준대요. 어우. 에어백은 총 여섯 개의 에어백이 있어요. 운전석에 두 개, 조수석에 두 개, 그리고 커튼형, 예, 측면에 커튼형. 그래서 총 여섯 개의 에어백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모컨 기능인데, 이 리모컨이 뭐 기본, 요즘에 기본이겠죠. 제가 <laughs> 요즘 차를 워낙에 모르니까. 기본적으로 문을 닫고 열고는 되고요. 그리고 원격 시동이 되고, 그리고 트렁크, 전동식 트렁크잖아요. 트렁크도 아, 리모컨으로 열고 닫을 걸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자동차 창문 있죠. 자동차 창문을 이 리모컨으로 열고 닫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열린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네 개의 창문이 모두가 다 열려버리고요. 닫힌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네 개의 창문이 전부 다 다 올라가고, 요, 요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앞으로 아, 나타나는 단점들에 대해서 그때 소개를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OKI tree 오피디였습니다.